간식을 나눠달라고 하려면 영인이는 뭘 줄 거야? 뭘 해줄 거야? 엄마를 기분 좋게, 엄마 속상하지 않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?
나 집안일 도우는 거.
집안일까지 도울 필요는 없어. 영인이 할 일만 잘하면.
아니야, 집안일 도와줘. 이거 집 좀 치워, 영인아. 거실이 이거 지금 엉망이야. 엄마가 치워놓고 나가면 또 누가 어질고. 치우면 어질고. 도깨비가 있나 봐, 집에.
영인아, 뭐 이거 치우는 것도 좋은데 엄마 속상할 일을 안 하는 게 더 중요해.
근데, 근데 도깨비부터 잡아야지.
그 도깨비는 김영인이랑 김정인인데? 어?
밥, 먹, 밥 먹으면서
김정인부터 제거해야겠어.
제거는 무서운 거야.
뭘 제거를 해.
무서운 거야. 제거하면 안 돼.
밥, 밥, 밥 먹으면서 얘기해, 먹으면서.
가족인데 어떻게 제거를 해.
한 숟갈 먹.
아기가 잘 됐거든.
밥부터 먹어. 그리고 영인아, 이거는 엄마 거기 때문에 엄마가 먹어야겠어.
응, 엄마 거 뺏어 먹어. 엄마 거 뭘 안 준다고 하니까 포기해, 오늘은.
응, 오늘은 엄마가 먹을게.
그 대신에 오늘은 맛있는 배를 먹자.
싫어, 나도. 아니, 배는 다 맛없어.
배 맛도 없어? 그럼 배 나 혼자 먹어야지. <laughs> 너는 그러면은 마카롱도 안 먹고 배도 안 먹는 거지? 아빠 혼자 배 먹는다?
아니, 저 마카롱 먹는 거.
이건 내 거야.
저 엄마 안 준대잖아.
아니, 좋아요.
여기는 어쩔 수 없을 때도 있는 거야. 안 주는데 어떡해.
형아 왜 저래? 형은 왜 저래? 아가야, 형은 맨날 왜 저러냐?
오열을 하네.
그래도 아닌 건 아닌 거야.
왜 이렇게 울어? 우리 율동공원 가서 간식 엄청 많이 먹었지. 영인이가 즐겁게 놀고 같이 사이 좋을 때는 간식도 먹고 할 수 있고, 영인이가 엄마 기분 안 좋게 해서, 저건 엄마 간식이래. 영인이 간식 하나 줄게, 아빠가. 그럼 됐지? 어?
먹자. 엄마가 마카롱을 먹고 싶어.
보통
영인아, 엄마도 스트레스 쌓이면은 풀 게 필요해.
저건 엄마 거래.
엄마도 단 거 좋아해. 너만 좋아하는 거 아니야.
아니, 나는 먹으면 되겠어.
아니, 그럴 생각이 없어. 이건 엄마 거야.
말아먹어요. 아니,
그리고 영인아, 엄마는 우는 사람 얘기는 안 들어줘, 절대.
아니, 그리고 내가 처음에 안 그리고 말했는데, 아니, 안 했는데, 아니, 그리고 엄마.
밥부터 다 먹어요, 그냥. 밥 다 먹고 한번 얘기해보자.